나는 원숭이지.
<laughs>
영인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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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아 안녕. 나는 원숭이야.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짠. 잘했지? 잘했지? 그래, 잘했지? 하하하하, 잡아먹는다. 원숭이를 잡아먹는다.
<laughs>
<laughs> 아빠야, 아빠다.
에, 에이구.
나는 꼬리도 있다. 꼬리도 있어요, 원숭이는. 짠! 이게 내 꼬리야, 꼬리. 원숭이는 꼬리도 있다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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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는다. 내 거다.
<laughs> 어휴, 꼬리도 잡았어? 어휴.
꼬리곰탕이 아니라고요.
음.
음, 원숭이의 인생이란
<laughs>
꼬리곰탕이 아니라고요. 맛이, 맛있냐? 내 꼬리 맛있냐? 맛있어? 맛있냐고.
이제 팔 먹는 거야?
<laughs> 친구인 줄 알았는데 도시락이었네.
<laughs>
우에, 머리까지 먹는다. 우와.
응.
음, 썰어줄까, 영인아? 썰어줄.
안 돼. 친구야, 친구. 친구 안아줘, 아들아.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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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다.
안아줘? 뽀뽀하는 거지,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에이, 손, 손 너무 귀여워. 손 빠시락빠시락.
아, 아, 씹는 맛이 있어? 아낌없이 주는 원숭이 친구였다. 으아, 이제 일어설 거야.
원숭이 친구가 장렬히 전사했다. 움직이지 않아. 조금 슬프다. 먹을 거야? 아, 이거 씹는 맛이 있지? 아낌없이 주는 친구지? 어, 아빠 손도 먹을 거야? 아빠 손도 먹을 거야?
부들부들 떨면서 씹었어. <laughs> 이러면서. 응?
원숭이로는 성이 안 찬다고요?
쟤 윗니 날려고 하나 보다.
토끼다. 나는 토끼다. 토끼. 토끼. <laughs>
난 지옥에서 온 토끼라고 해.
난 토끼라고. 토끼. 토끼. 토끼라고. 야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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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 퇴장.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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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laughs>
시무룩해 보인다, 토끼가. 그치? 토끼 뒷모습이 엄청 시무룩해 보여.
보긴 봐, 토끼도. <laughs> 토끼 삐졌나 봐.
<laughs> 시무룩해 보여, 뒷모습.
<laughs> 진짜 시무룩해.
음, 음.
먹다가 한번 또 일어나야 되고 바쁘다 바빠.
아, 아, 다리가, 다리가 꼬였어.
<laughs>